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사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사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어, 어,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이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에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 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시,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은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은 이제 어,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을 봉헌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기도를 했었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의 내용입니다. 기도 이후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먼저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니까 먼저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마쳐지고 난 다음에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성전으로 불이 내려와 번제와 번제물과 이 제물들을 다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는 것을 어, 아주 보여주는 거룩한 대목입니다. 제사장들, 제사장들조차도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던 것입니다. 이때 불은 진짜 파이어, 불이에요. 불. 여러분, 이 불이 떨어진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봉헌기도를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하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끝은 인간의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끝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완성됩니다. 진짜 예배도 마찬가지죠. 진짜 예배는 인간이 만든 어떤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로 마무리됩니다. 아주 귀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제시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기도했잖아요. 기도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예배하셨잖아요. 예배 이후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도, 부흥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흥회 현장에서 설교나 찬양 막 이런 것들이 난무했겠죠. 그러나 그 자리에 남는 것이 무엇이냐?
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한 것을 통해 남은 것이 무엇이냐를 보는 것입니다. 기도했습니다가 아니라 기도 이후에 어떤 반응과 응답으로 이어졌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아, 우리는 이렇게 행사를 치렀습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무엇이 나에게 여운으로 남아져 있는가, 남겨져 있는가, 어떤 결단을 내렸는가를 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끝은 인간의 열심과 땀방울과 이런 거로 남는 것이 아니라 응답으로 남아요. 예배의 끝도 하나님의 임재로 남아요. 예배를 드릴 때 내가 감동받는 것에만 머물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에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매일의 이 아침 예배, 주일에 모여서 드리는 주일 예배, 금요일에 모여서 함께하는 기도회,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메시지가 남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메시지가 남겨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혹은 주셨는데 내가 듣지 못할 때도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사 절과 칠 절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떨어뜨려 주신 그 강력한 그 불을 통해서 사람들이 응답받았음에 감사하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제물을 드리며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한, 어, 먼저 제물을 바치는데요. 오 절 말씀 이하에 보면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낙성식, 즉 그 성전 자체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거룩한 축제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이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는 마음과 형식은 무엇일까요? 예배 이후에 아우, 난 죽었어, 큰일 났어, 오늘 말씀 들으니까 엄청 무서웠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셨어. 나는 여기에서 소망이 있는 것 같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야. 여기에 참된 소망이 있었구나. 내가 왜 다른 것을 쳐다봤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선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생각의 전환이 오는 것이죠. 예배 이후에 아유 그래 감동적이더라, 아 음악 잘하더라, 사람 노래 잘하더라, 아유 목사님 참 말씀은 좋더라, 이걸로 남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바뀌는가, 그 여운이 남아서 삶 가운데 이것이 계속해서 펼쳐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감사와 찬양으로 반응합니다.
개인의 고백에서 공동체 예배로 확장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광이 되도록 우리는 살아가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공동체에게 주신 은혜요 예배 이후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공동체와 어떠한 축제로 나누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감동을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내 공동체와 함께, 내 주변에 있는 자들과 함께 이것을 축제적으로 나눈다는 것. 여기서 말하는 축제가 어, 어떤 사람, 이 사람들과의 끊임없는, 뭐 오늘 성경 보니까 낙성식 이후, 어, 낙성식을 약 칠 일간 진행했다고 이제 후반부에 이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데, 그런 것처럼 사람들과 어떻게 그 여운을 나눌 것인가. 여운을 나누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결단을 내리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반응하는 영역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내가 참되게 예배자로서 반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어서 팔 절에서 십일 절은 그 낙성식이 거행되어지고 그 축제가 이어지는 장면, 약 칠 일 동안 그것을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봉헌식과 절기를 칠 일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기쁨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하나님 앞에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종교 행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축제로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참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예배도 주일 예배가 끝나고 나면 그 주일 예배 이후에 우리의 삶은 축제적 삶으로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 삶의 현장에 가서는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축제가 있는 거죠. 어저께 들은 말씀을 내가 들어보니까 아, 이 땅 아직 살만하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서 해볼만하다라고 하는 결단이 내려지는 것이지, 아, 오늘 월요일이다, 큰일 났다, 이제 어떡하냐, 이런 태도와 마인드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참된 기쁨은 세상의 쾌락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이 땅에 나아갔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이 땅에 있는 어떤 문제와 일보다도 그냥 이것이 낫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들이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의 현장에서 함께하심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오늘 월요일부터 다음 이제 주일이 오기까지 우리 인생이 축제 현장으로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인생은 축제의 인생이요, 축제의 절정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축제들도 가만히 가다 보면 즐거움은 주지만 끝나면 공허합니다. 이거 참 신기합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거룩한 일을 본 그 이후의 축제는 여러분 끊임없이 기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제는 끝난 후에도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예배 이후의 삶은 축제여야 합니다.
거룩한 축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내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기쁨으로 가득 찬 거룩한 축제. 하나님의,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은혜를 우리는 함께 나누고 있습니까? 나만 즐기고 나만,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축제로 즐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응답에 대한 약속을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잠깐 볼까요? 십이 절, 밤에 여호와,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으로 삼았으니. 아주 기쁜 응답의 메시지죠. 솔로몬이 가장 듣고 싶었던 메시지 아닐까요? 그래, 내가 네, 너희들 나라 다 도와줄게. 이 메시지보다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는 내가 이 성전을 합당한 성전으로 내가 받을 거다, 솔로몬아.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쁜 내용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너가 한 기도, 그래, 내가 다 들었어. 그리고 이 성전 내가 받을 거야. 여러분, 백성들이 한 땀 한 땀 쌓아 올린 그 벽돌, 그것을 함께한 사람들과의 그 수고로움이 정말 그 목적을 달성했을 때, 여러분, 이건 정말 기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미션들이 있을 때 공동체가 그 미션을 하나하나씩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여러분, 그것만큼 큰 기쁨이 없는 것이죠. 또한 백성이 겸비하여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 땅을 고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단순히 성전 건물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태도가 어떤 것인가, 그 태도를 보고 내가 너희들의 기도에 응답할 것이다. 이것은 뭐예요? 나는 너희들을 항상 주시하시고 있을 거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항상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 이것만큼 든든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의사가 환자에게 약을 먹고 생활 습관을 고치면 반드시 고쳐지고 회복된다고 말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한 조건, 그 알약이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의 조건만 충족되어진다면 나는 너희들에게 약속을 한 이 약속의 모든 내용들을 다 이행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만 바라보면 돼. 여러분, 이 얼마나 감사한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회개의 조건을 제시해 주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어서 힘들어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너 이렇게 해 하면 여러분 그거 안 할 사람 있습니까? 사실 힘든 건 뭐예요? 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이게 헷갈리는 건 아니에요.
헷갈리는 건 뭐예요? 못 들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지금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길을 제시하신다? 이것만큼 감사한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왜? 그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 여러분 환경 탓이 아니라 나의 겸손, 회개의 부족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무릎 꿇을 준비가 되어져 있는지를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경고의 메시지는 바로 이와 같은데요. 십구 절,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응답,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응답도 주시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그들에게 경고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즉 영적 간음을 행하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강하게 처벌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섬기면 그 성전까지도 버리겠다고 하셨고 너희 백성들을 다른 민족들의 이야기거리가 되게 할 것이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은혜이자 동시에 경고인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이렇게 말해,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들에게 길을 제시하시지만 그 제시한 길을 가지 않을 때는 그 메시지가 경고의 메시지요 회초리의 메시지가 된다는 거예요. 순종은 생명을, 불순종은 파멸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을 단순한 종교적 신앙적 어떤 행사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의 삶으로 연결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 기준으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를 명확하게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삶으로 드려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화려한 성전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중요한 것, 나의 언변과 화려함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신 거룩한 삶을 명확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이 땅 가운데 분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시고 불순종에서 떠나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